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며칠 전에 발표한 710 부동산 대책과 향후 어떤 종목이 이 정책과 관련해서 꾸준하게 좀 매출과 이익을 가져올 수 있는지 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골라본 종목은 한샘입니다. 한샘 외에도 비슷한 호재로 적용될 수 있는 인테리어 관련주들은 굉장히 많은데 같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은 kcc, lg하우시스, 에넥스, 현대리바트 등등이 있는데 오늘은 한샘을 기준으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 우선은 710 부동산 대책 설명에 앞서서 710 이전에 어떤 규제들이 가능했는지 짐작할 수 있는 기사들로 추후에 추가로 규제를 한다면은 어떤 규제가 가능하고 그리고 그 규제를 내놓는 이제 민주당의 그 방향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사는 이제 710 대책 이전인 7월 2일 날 기사고요. 문 대통령 지지율이 50%가 붕괴됐고 부동산 대책 때문에 이제 붕괴가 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지지율이 떨어진 이유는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여기서 볼 대목은 우선 일각에서는 종부세 강화와 재건축 연한 40년 연장 등으로 강력한 규제책이 나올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우선 이 7월 2일에는 어떤 규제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았어요. 종부세 강화, 양도세 강화, 대출 강화, 재건축 연한 등등 되게 많았었는데 이런 부분 가장 강력한 거는 이제 종부세하고 재건축 연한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그럼 두 번째 기사를 보게 되면은 이것도 비슷한 내용입니다. 7월 2일 기사인데 지지율 하락이 심상치 않다. 종부세와 규제 지역 확대를 꺼내라. 지금 할 수 있었던 게 종부세, 양도세, 그리고 규제 지역, 그리고 대출 규제 등등 되게 몇 가지가 있죠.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여기서 확인되는 거는 역시나 똑같이 대출 규제와 재건축 그리고 재개발 관련 정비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 내용 앞서서 말씀드리면 이제 재건축 연한이 30년이 된 아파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90년대에 지어진 서울 아파트들, 그리고 서울 옆에 수도권이라는 곳들의 1기 신도시들 대부분 90년 초반에 지어졌기 때문에 1, 2년 뒤면은 거의 대체적 대부분이 30년을 갖다 찍었고 그래서 재건축 대상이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에 투자한 분들이 만약에 이렇게 40년으로 늘린다고 하면은 10년을 더 가져갈지 고민해 봐야 되는 거고, 2주택자들 같은 경우에는 10년을 더 가져가면서 종부세와 양도세 모든 혜택들을 다 그걸 다 지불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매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림인 거고요.
뭐 지금도 거주 요건이나 양도세 그런 걸로 강화를 해서 실거주가 아닌 투자자라면 좀 매도가 높아진다고 좀 보여지고요. 그렇게 안정화를 꾀할 수 있다는 건데, 우리가 볼 부분은 뭐 집값 안정이 안 될 경우 추가로 강력한 대책인 30년에서 40년으로 갈 수 있다는 부분, 여기에 이제 주목하면 됩니다. 어차피 한샘을 이야기하려고 했던 거는 아파트 가격이 문제가 아니고 재건축 가능 연한 자체가 현행 30년에서 40년으로 늘어날 방안이 검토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온다. 그 밖에도 뭐 방금 말씀드린 양도세, 거주 요건, 뭐 기본 거주를 뭐 2년 해야 되는 걸 이제 8년씩 뭐 등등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종부세, 그리고 대출 규제, 여기도 있죠. 재건축 재개발, 정비사업 관련 추가 규제 방안. 대체로 이런 부분들을 이제 건드릴 수밖에 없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설명한 기사가 하나 또 있더라고요. 이제 코로나 수에 이제 한샘 같은 경우에 710 대책이 이제 악재인지 확인을 했는데, 710에서는 사실상 그 재건축 관련해서 이제 30년에서 40년 늘리는 부분은 포함이 되지 않았었어요. 근데 우선 한샘이 이런 식으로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늘어난 이유는 뭐 이제 코로나 때문이고요. 코로나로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뭐 가구도 사고 가전도 사고 구매한 것도 있지만 사실상 리하우스, 다시 말하면 리모델링을 진행하는 가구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1, 2분기 실적이 좀 견고했다고 볼 수 있고요. 보시면은 높은 주택 거래량 증가율에 기인한 리하우스 실적 향상은 호실적의 원인이다. 높은 거래량은 이번 상반기에 굉장히 높은 거래량으로 이제 좀 진행이 됐었거든요. 네, 높은 거래량 증가로 리하우스 실적이 원인이다. 거래량이 굉장히 급등을 했었고, 그래서 아파트를 구매를 하면서 리모델링도 하고 뭐 그렇게 들어가는 수요가 충분했었죠. 그러면 그 다음 호재가 무엇인지 봐야 되는데 재건축 규제입니다. 재건축 규제인데 재건축 규제를 설명드리기 전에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리하우스는 이제 인테리어 자재를 패키지로 묶어서 제공하는 한샘의 리모델링 사업 브랜드명입니다. 그래서 제가 리모델링인데 여기서는 리하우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쪽 실적이 지난해 4분기 330건, 그리고 올 1분기에 585건, 2분기에 810건 등으로 이제 증가를 했고요. 계속 증가하는 추이고, 여기서 또 하나 말씀드릴 거는 한샘 같은 경우에는 리모델링 시장에서 리하우스를 통한 토탈 솔루션 제공에 따른 구조적 성장, 이거는 뭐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고, 상반기 아파트 매매 거래량 호조, 이것도 뭐 상반기까지였으니까 이것도 넘기고요. 그 다음 정부 재건축 규제 확대에 따른 리모델링 수요 증가, 제가 보는 대목은 이거고요.
재건축 규제라는 게 30에서 40년 늘리는 방안도 있는데, 그 재건축을 했을 때 그 수익이 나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초과 환수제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초과 환수제를 뭐 더 높여가지고 재건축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을 죽여버리면은 사람들은 결국은 거기에 대한 메리트를 못 느끼기 때문에 결국은 그러면은 매도로 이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등등 이런 식으로 정부에서 규제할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많은데, 그리고 뭐 코로나로 이뤄진 가구 소비 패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재건축 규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대출과 세부담은 이번 710에서 충분히 때렸습니다. 710 규제에 나왔던 게 양도세, 그리고 뭐 종부세, 그리고 대출 뭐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했었고요. 그 부분만 더 때린 거기 때문에 딱히 달라진 부분은 없습니다. 그냥 다주택자에 대해서 세부담만 그냥 늘린 부분이고, 이제는 더 할 수 있는 거는 30년 기한을 둔 아파트들을 겨냥해서 40년으로 변경하게 되면은 주택 가격을 하락시킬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요. 뭐 다만 뭐 이거는 한샘이랑 좀 얘기는 다르지만 다만 풍선 효과처럼 30년 된 아파트가 이제 메리트가 없어지고 가격이 떨어지면 오히려 이제 새 아파트들, 얼마 안 된 아파트들 수요와 가격은 더 오르겠죠. 계속되는 규제를 통해 막으려고는 하는데 솔직히 막힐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이거는 딱히 한샘하고는 상관없는데 그냥 제가 아는 부분이어서 그냥 같이 설명드렸고, 그러면은 한샘이 2분기 영업이익이 172%가 뛰었어요. 한샘이 그 사업 모델로 내세운 리하우스라는 거, 그 브랜드명이죠. 어떤 성과를 거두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차세대 핵심 사업으로 뽑히는 리하우스 부분은 높은 성장세를 거두었다. 리하우스 패키지 판매 건수는 1, 2분기 작년 동기 대비해서 286%. 아까 여기는 퍼센트인데 아까는 뭐 800건 정도 됐었죠. 증가했다. 한샘 리하우스는 공간 패키지 상품부터 상담, 설계, 실측, 견적, 시공, 사후 서비스까지 토탈 서비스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편한 거죠. 제가 만약에 집을 샀어요. 오래된 집을 샀는데 화장실도 좀 바꾸고 싶고 여기도 바꾸고 싶고 전부 다 조금 조금씩 다 바꾸고 싶은데 여기에 가면은 상담하고 내가 원하는 금액대에 맞춰서 설계, 거기다가 실측까지 다 해가지고 자재부터 전부 다 맞춰주는 거죠. 거기에 견적, 그리고 직접 한 곳에서 또 시공까지 해주고, 거기에 만약에 AS가 필요하면은 전화 연락하면 여기서 모든 AS를 다 담당해주는, 솔직히 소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하죠. 가격만 맞는다면은. 뭐 인터넷에 한샘 리하우스라고 쳐보시면 알겠지만 한샘에서 이제 통으로 부엌이면 부엌, 화장실, 거실 이제 통으로 인테리어를 진행하는 거고, 뭐 평당 얼마다 이런 식으로 좀 소비자 입장에서 좀 디자인도 괜찮고 자신 집에 맞추어서 선택할 수 있다면 굉장히 편한 논스톱이니까요, 이거는.
편하게 좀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 사이트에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 뭐 이게 인기 있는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modern light natural 30평대 패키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패키지고 30평이면은 뭐 84평방인데, 예, 여기 있네요. 84평방이고 이 정도 납입 가로해서 진행을 하면은 어떤 식으로 해주냐면 기본 공사 이제 기본에 다 뜯어내고 뭐 그런 거겠죠. 그 다음 거실, 부엌, 욕실, 도어, 마루, 아트 월까지 그냥 싹 다 아예 그냥 새 집을 만드는 거죠. 이런 식으로 VR로도 볼 수 있고요. 실측도 다 해가지고 전부 다 해주니까 상단부터 앞에 문도 중문, 현관 수납장도 다 해주고 거실 있고요. 아트 월 있고 마루도 벽지도 창호도 다 고르는 겁니다. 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제 맞춰서 넣기만 하면 되는 거고, 그걸 한 곳에서 다 할 수 있다는 부분들이고, 여기는 분명히 저도 한번 예전에 딴 것 때문에 갔었는데 3D 캐드 같은 걸로 해가지고 집의 모양을 갖다가 입체로 이렇게 그려주면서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한 번에 하게 되게 좋고, 조명까지, 그리고 화장실도, 화장실 바닥까지, 화장실 벽면도, 그리고 침실, 뭐 붙박이장, 마루, 그래서 할 수 있는 거 모든 게 다 여기서 그냥 한 번에 다 갈 수 있다는 거. 뭐 철거 폐기물까지 AS도 이런 부분들이어서 솔직히 굉장히 메리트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러면 이런 시장이 계속 되려면은 오래된 아파트에 계속 살게 하고 아파트 거래가 좀 더 활발해지면 더 성장할 수가 없겠죠. 더 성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재건축 연한을 봤던 거고, 30년에 거의 다다른 아파트가 제가 뭘 보여드리려고 했지? 네, 30년에 거의 다다른 아파트가 대부분이고, 이 아파트에 거주하는 분들이 재건축을 바라보면서 지금까지 기다렸겠죠. 근데 갑자기 지금 와가지고 30년이 아니고 40년이다 이러면은 매도하는 분도 늘 거고, 그 매도한 거를 갖다가 사서 새로 인테리어 들어가겠죠, 누구는. 그리고 매도를 안 하시는 분들도 10년을 더 살아야 되고, 그러면은 리모델링을 해서 살아야 되겠다, 좀 깔끔한 집에서, 이런 케이스들이 굉장히 늘어날 거란 말이죠. 근데 이제 그런 재건축 연한이 710에서 바뀌었냐고 하면은 안 바뀌고, 이런 식으로 종부세 최고 6%, 그리고 이거는 뭐 주택, 아니 그러니까 청년들, 생애 최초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전월세 대출 지원인데 솔직히 이거 의미 없는 거고요. 계속 조금 지원해 주니까 전월세 살라는 거고, 다주택자들은 종부세, 양도세 다 강화시켰고요. 그리고 무주택자 실수요를 위해서 주택 공급을 갖다 확대했다고 했는데 거의 대부분 보시면 알겠지만 뭐랄까 임대주택이 되게 많았고요. 실제로 더 총 늘어나는 수량은 여기 안 나왔는데 3만 호인가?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집을 굉장히 많이 안 주려는 그런 부분인데 왜 그런지, 그러면은 문 대통령 지지율이 왜 50%에서 떨어졌는지 좀 찾아보게 되면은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오르고 지지율이 떨어진다면 다음 강수는 뭐 안 봐도 뻔한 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이고, 그럼 이게 일시적으로 민주당에 있는 동안만 효과를 가져가는 거냐, 나중에 차기 대선 주자가 누구냐에 따라, 그리고 청와대를 누가 가져가냐에 따라 이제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며칠 전에 이제 차기 대선 지지율을 보게 되면은 아직 시간이 많은 관계로 충분히 이 부분은 변경이 될 수가 있어요. 지지율 1순위가 지금 이낙연이고 뭐 그 다음 이재명이 13%, 윤석열 7%인데 이낙연과 이재명 둘 다 이제 민주당이죠. 그래서 다음 대선에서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민주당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이긴 합니다. 그러면은 왜 아파트 공급을 늘린다고 하되 임대주택만 늘고 새 아파트 공급이 빠르게 안 늘고 필수 거주 기간은 왜 그렇게 늘려가고 늘려놨죠. 그리고 대출을 왜 다 막아버리고, 아파트를 사게 한다면은 이제 대출을 좀 열어줘야지 아파트를 살 텐데 그걸 다 막아버리니, 그 예전부터 이런 말이 있었거든요. 아파트가 없는 서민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이제 주택에 대한 꿈이 있습니다. 이걸 가져야 되겠다. 없는 사람은 가지고 싶어 하죠. 꿈이 있는데 서민들을 위한 정책은, 요 정책에 도움이 되는 거는 이제 민주당. 거의 서민을 위한 정책들이 많습니다. 사실상. 그러한 정책들이 많이 나오고, 근데 이제 주택을 가지게 된다면은 이게 사실상 부죠. 부를 이제 가지게 됐고, 그럼 대부분 나의 자산인 아파트의 그 가격을, 이거를 지키기 위해서 결국은 이 사람들은 민주당이 아닌 통합당이든 어디든지 간에 보수 측으로 대부분 변하게 된다는, 제가 이걸 어느 책에서 읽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지지하던 당이 좀 바뀔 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번 4월이었죠? 이번 총선 결과를 좀 보겠습니다.
총선 결과를 보면은 4.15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은 서울, 경기, 인천 이쪽 수도권 121개 선거구에서 107개 곳으로 압승을 한 가운데 자기 주택 보유율이 총선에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주택 보급률은 100%인데 그러니까 1000만 명 중에 1000만 명이 살 수 있는 집은 있어요. 그러니까 100%를 이루고 있는데 자기 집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은 47%입니다. 강력하게 이제 부동산 시장을 규제하고 있는 여당한테 한 표를 행사했다는 거죠. 왜냐면은 집을 안 가지고 있는 53%는 집을 가지고 싶은 꿈이 있어요. 근데 그 부분을 여당, 그러니까 민주당이 부동산 시장을 규제해 주잖아요. 규제한다고 했지만 뭐 못하긴 했지만 그런 모습을 보니 얘네들이 더 규제를 해주면 나도 그 꿈을 이룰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쪽을 지지하는 거고, 반대인 사람들은 당연히 뭐 다른 당들을 이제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세입자들은 대체로 이런 식으로 찍었는데 이게 되게 재밌었던 게 여기서는 이제 121개 선거구 중 107개가 이제 압승을 했다고 하는데 이거를 선거를 좀 자세히 보셨다면은 각각의 선거구를 보시면은 거의 뭐 60대 40, 65대 35, 아니면은 뭐 작게는 뭐 55대 45, 굉장히 크지 않은 수치로 민주당이 승리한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요. 이쪽에서. 그렇게 승리한 케이스가 좀 많았고, 그러면은 이런 상황을 민주당도 알고 청와대도 알고 다 알고 있죠. 근데 과연 이런 사람들에게 모두 다 집 한 채를 가져갈 수 있게 만들어 주겠냐라는 거고, 결국은 다음 대선도 그렇다면은 이런 식으로 자기 자가 보유율이 이 정도밖에 안 된다면은 다음 대선도 이것과 비슷하게 규제와 꿈을 주면서 또 민주당에서 가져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 부분을 설명시켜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아파트 가격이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부분들은, 아파트가 있고 없고 이런 부분들은 솔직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뭐 유주택자도 있을 거고 무주택자들도 있을 거고 다 시선이 다르고 생각하는 부분도 다르고 당연히 예민한 부분이어서 이 정도만 설명드리고 싶고요. 제가 설명드리고 싶었던 거는 그러니까 30년 연한에서 40년 연한, 그러려면은 그걸 계속 가져가려면 민주당이 계속 가야 된다. 민주당이 결국은 이제 집값이 더 올라가면은 강력한 규제는 그쪽을 할 것이다. 뭐 그런 부분. 그렇게 되면은 이제 한샘의 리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올해 문재인 정부만이 아니고 다음 정부가 누가 될지 모르지만 가능성이 높은 뭐 이낙연 같은 경우가 된다면 또 추가 5년 동안은 계속된 매출이 나올 수 있다. 이 부분을 설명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다음에 또 다음 정부가 민주당이라면 거기서 이제 40, 이번에 안 바꾸더라도 뭐 규제를 더 강하게 40년으로 바꿔버리면은 결국은 리모델링, 그러니까 리하우스 수요는 계속될 수밖에 없고, 사실 이게 92년하고 93년도에 생긴 1기 신도시들이 있어요. 그때 한 번에 통으로 왕창 지어버렸어서 이제 92, 93년도가 되게 많은데, 1기 신도시들이 이제 다 동시에 지어졌고 곧 다 30년인데, 이거를 40년으로 만약에 바꾼다면은 리하우스, 그러니까 리모델링을 할까요 안 할까요? 만약에 실거주자라면 10년을 더 살아야 되고, 근데 10년일지 그게 또 10몇 년이 될지 모르는 거니까 저는 대체로 많이 할 거라고 보고, 투자를 하셨던 분들도 10년이 더 늘어난다고 하면은 보통 그 정도면은 이제 exit 하시는 경우가 좀 많을 것 같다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그러면은 그 한샘 차트를 한번 볼게요. 이거는 이제 주봉인데, 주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때가 이제 19년도 4월이었죠. 19년도 4월에 고점을 때렸고 쭉 빠져서 그다음 뭐 코로나, 그리고 코로나 복구. 근데 여기까지는 이해가 돼요. 뭐 이 정도 올 수 있죠. 근데 이때부터 이제 늘어났었거든요. 리하우스 뿐만이 아니고 가구나 가전이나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사람들이 그래서 매출을 좀 견인한 부분이 있습니다. 코로나 효과로. 우선은 여기를 제대로 넘겨버렸고 이전 고점 확실히 종가 부분에서 넘기고 고가 부분에서도 확실히 넘겼습니다. 그리고 이평선도 이제 정배열 이제 좀 있으면 만들겠죠. 좀 천천히 뭐 N자형을 가면서 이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 뭐 빠르게 가면은 모르겠지만 그렇게 빨리 갈 것 같지는 않아요. 그 일봉 같은 경우를 보게 돼도 너 왜 멈췄니? 멈췄네. 잠시만요. 네. 일봉 같은 경우를 보게 돼도 굉장히 갭을 띄우고 갭 띄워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여기서 시작을 했죠. 뭐 잠깐 내려왔다가 올라왔다가 뭐 해서 마무리 지었는데 보합. 거래량도 지금까지 쭉 보셔도 전혀 이런 적이 없었죠. 그러니까 다들 영업이익이 이 정도로 올라갔을 거라고 예상을 다 못한 부분들이 많았고요. 근데 리하우스 부분이 이렇게 잘 될 거라고 상상은 다들 못했겠죠. 그냥 가구가 조금 더 팔렸다, 그 정도 수준이었는데, 아까 보셨다시피 리하우스는 한 건만 해도 금액이 굉장히 큽니다. 집 전체를 통틀어 바꾸는 거니까 몇 천만 원씩 나옵니다, 그게. 근데 그 건수가 뭐 100건만 해도 뭐 3천만, 뭐 5천만 원만 해도 100건이면은 50억이고, 아까 봤던 게 대충 80, 800 몇십 건이었죠. 2분기에만. 근데 뭐 3, 4분기 들어서 더 늘어난다면은 뭐 좀 얘기가 다른 거지만, 어쨌든 고점에서 안 떨어지고 갭 띄우고 올라갔음에도 이런 식으로 지지 안점 좀 좋게 보고 있고요. 따라서 이런 식으로 계속 간다면은 향후에도 이미 넘겼어서 좀 더 멀리 가지 않을까. 월봉인데 뭐 요 정도까지는 때려주지 않을까. 한 15만원 되겠네요. 근데 이 부분은 이제 뭐 어디까지 간다라는 거는 우선은 계속 민주당이 집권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고, 아파트 가격이 좀 더 올라가면서 규제를 더 심하게 강화해서 재건축 연한을 만약에 진짜 30년에 40년으로 바꿔준다면 뭐 15만원 이상 더 멀리 갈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 우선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우선 그럼 오늘은 한샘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